바로 이걸 할 겁니다. 이거. 짜잔. <clears throat> 짜잔 짜잔. 원래 기존에 쓰던 창 들고 가려다가 경크보 들고 가게 하는 생신. <laughs> 제가 잘못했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자, 지금 일단 뭐 할 거냐면, 이거 잠깐만 수정 좀 하자. 일단은 PVE 2023 12월. 너무 큰가? 좀 크네? 좀만 작게. 됐어. 지금 PVE 한번 볼게요. PVE. 사실 변신술사는 <laughs> PVE에 좋은 게 별로 없지 않나? 나이트콜러도 이게 stack을 쌓고 딜을 해야 되니까 사실 좀 별로. 이븐송은 아케인 좋아하지만 별로인 것 같고, 그레이트 아케인은 한 요쯤, 오컬트는 <laughs> 들어가면 좋다. 그액도 그액 어디 가지? 그액 어디 가지? 그액을 A 갑시다. 그액 A 가자. A 가고, 렐름은 S tier지. 렐름은 S tier야. 롱보. 이거 일반 bow는 안 끼워줍니다. 일반 bow 안 끼워줘. 아발은 이거 미스트 스피어, 이거 미스트 피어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B 하고 싶어요. 이거 데미지 좋은데 생각보다 얇아. 얇고 너무 길게 나가서 그 다음 mob을 어그로 끌어요. 탱커들 많이 했으면 탱커 하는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야. 그리고 웨일링 bow는 D. 그래도 이 중에서는 좋으니까 제 왼쪽으로.
바돈도 S tier지. 바돈 S tier지. 클로 이런 건 다 버릴게요. 클로, <laughs> 클레이모 이런 것들. 킹메, 아, 애매하네. 킹메, 킹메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 듯. 이게 스토커나 방어구에 지장을 많이 받아서 딜이 킹메 자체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각용은 당연히 1빠따 반각이니까. 아, 블랙몽크 이븐송 계열에 같이 넣어두고 싶다. 안되고, 크로스보우는 이거 에너지 쉐이퍼도 뭐냐, 미스트 피어서보다 더 길어, 더 불편해, 더 좁아. 안돼. 헤비크보는 한 C 앞자리 정도? 개인적으로 헤비크보를 좋아해서. 시지보우, 15. 아, 진짜, 진짜 애매한 B로 가겠습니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진짜. 그리고 그레이트 커즈. 그레이트 커즈. 아, 그레이트 커즈. C 할게요. 생각보다 별로야. 댐네이션도 애매해서 B. 아, 퓨리도 네, 파티 PV, static 던전 갈 때, static 던전 갈 때. 저도 퓨리는 쓰거든요. 근데 눈치 보면서 써. 대거페어 안 되고, demonic도 안 되고, 왜냐면 얘들은 몬스터를 갈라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 디바인 1 티어. 1 tier? 애매해, 1 티어. 애매해. S tier 주기에는 좀 아니다, 그래도 힐러들. 더블 블레이드 안돼. 베어포도, 베어포 시즈보 앞 15보다 뒤에. 대장간, 대장간, 대장간. 디펜탱이 많아졌으면 좋겠으니까 C 두 번째. 아, 이건 오스키퍼는 미안한데 안 돼. 오스키퍼는 안 돼. 볼트캐스터도 안 돼. 아, 갈라틴 여기 넣을게요. 지금 순서대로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나오는 변신술사 스태프 말고는 순서대로 하고 있어요. 리딩하는 사람들이 쓰긴 하지. 아, 맞네. 리딩하는 사람들이 쓰네. 내가 너무 딜러 기준으로 봤구나. 오케이. 그래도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굳이. B에 둘게, B에. 오케이, B에 둘게. 자, 데스기버 안 되고. 아, Dual Sword. Dual Sword. 이제 소드가 버프가 된단 말이지. Dual Sword. B쯤? B쯤이요. 즉발이니까. E가 즉발에다 AOE니까. 오케이. 로커스 무조건 좋아. 하지만 아, 로커스 나는 아케인 좋아하니까 <laughs> 이분송보다 조금 뒤에. 애니그마틱은 나쁘지 않아 이거. 던송 A 쪽에서 앞이죠. 인정? 한손 이것도 센데 퍼트려 몹을. 탱커 입장에서 퍼트리는 게 너무 싫거든요. 신경 쓰인단 말이지. 요만큼. 아, 브림스톤도 퍼트리는데 세 딜이. 아, B? B 중에 좀 아깝고 A 중에 좀 너무 많고. 어떡하지? 일단은 B. 일단은 B.
모닝스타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이거 이 스킬 쓰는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아, C 앞에 놔둬놓을게. C 맨 앞에. 아, 나중에 어떻게 완성되려나. 그레이트 프로스트 저는 좀 세다 생각해. 이 두 번 쓸 수 있고, 짧고, 쿨 타임도 짧고, 나쁘지 않다 생각함. 글레이셜 세긴 한데, 오케이. B에 글레이브 안 되고요. 글레이브 절대 안 됩니다. 할버드 B로 갈게요. B. 할버드 좀 키우기 힘든, 잘 못 키우긴 하는데 static에서 그래도 세. 그래도 세. 갑바랑 같이 하면 세. 할버드. 캐콜은 해외에서나 키우세요. 캐콜은 C 끄트마리. 아, 도끼 Q나 패시브에 어그로 좀 다중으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스킬 같은 게 있으면 진짜 좋은데 왜 그걸 안 해주는지 몰라. 아, 해머 더 빨리 키울 텐데 사람들이. 아, 디펜탱으로도 이걸 데려가기 때문에 B로 줄게요. 일단 지금 힐러 나왔고 반각 나왔고 디버프, 바돈 이렇게 나왔습니다. 해노저는 A로 갈게요. A 류는 우리 팀만 잘만 꾸리면 E 클랩 E 스킬 쓰고 한 번에 다 잡을 수 있어. A 줘야 되는 게 맞다 봐요. 아, 이건 미스트에서 키우세요. 얘를 뭐였다? 잠깐 까먹었다. 얘를 뭐였지 이거? 하도 안 써가지고. 아, 투메모였지. 투메모는 미스트에서 쓰세요. 미스트에서. 스원 1tier, 선 S티어. 선이 조금 카빙보다 더 좋은 듯. 즉발이라. 다들 동의하시죠? 제가 납득하죠? 그래서 말 안 한 거지. 그레이트 홀리는 일단 PVE니까 별로 C. 훌룬 저는 S tier라고 생각하거든요. 훌룬은 우리 팀 잘 챙겨주고 하니까 왜 안 가죠?
혹시 나는 이건 이렇게 생각한다 했으면 말씀해주세요. 리뎀션도 헬게에서 키우던지 딴 데서 키우고. 퍼마 1 티어 딜러니까. 아, 아이시클은 디펜탱으로 쓴다 할 때 B? 디펜탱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B? 아, 아니야. 요렇게 C 중간, C 중으로. 리뎀이 PVE에서는 안 좋잖아요. 탱커한테 이 스킬로 힐을 주기가 조금 빡세죠. 근딜들이 많이 있으면 사실 불편하지. 한 번에 힐도 안 되고. 인페르날 파이어. 이건 헬게에서 키워야 되겠다. 이것도 그냥 딴 데서 키우세요. 블레이징 1 tier, S tier. 아, 아이언클래드 이런 건 다 D. 철권 괜찮아. 철권 B 앞으로 갈게. B 앞. 아, 철권은 A로 줘도 되겠다. 철권 A로 줄게요. 갑자기 후해졌어. 철권 A로 주고, 요즘 지옥불이 좀, 아, 지옥불 A로 주고 철권 B 앞으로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고, 곰주먹은 C쯤. 아, C에 주긴 좀 그런데 B 중간급. 까마귀 장갑은 요즘 너프긴 하지만 많이 썼으면 좋겠어서. 아, 근데 이게 충전 시간이 있어서 별론데 사실 C 맨 마지막에 갈게. 막 그렇게 팔 쫙 들고 있는 그 충전 시간 때문에. 장갑은 Q 스킬 때문에 약간 보통은 가는 듯 합니다. 느낌상. 이거 팔콘 스매시 있는 거는 C, C로 합시다. 아, D. 미스트 거야 이건. 미스트 거긴 해. 가시도 1 tier 1 tier. Longbow도 1 tier? 1 tier 할까? 남은 무기가 뭐 있지 이제? 잠깐만.
Longbow도 1tier 해도 되겠다. Longbow 1tier, S tier. PVP를 못하겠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 무기가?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헤비메 B. 캄란 은근히 좋아. PVE에서 A tier. 위스퍼링은 집에서 키우세요. S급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나? S급부터. 만족하시는지요? 이거 하고 저는 게임하러 가봐야 되겠는데? 너무 피곤한데? 할폴 S급 가야 되나? 아, 모르겠네. 페임 등급입니다. 페임 등급. PVE static 등급입니다. 이 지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할폴은 PVP면 내가 S급을 주겠는데.